는 가시리 진달래꽃 세 번째 파일이죠. 그래서 연관 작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 교재는 어디냐면 객관식 문제 앞에 있는 음, 설명 다음에 나오는 뭐 가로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 객관식 문제로 이어지는데 그 객관식 문제 중에서 오십사 번 페이지 표시면 돼요. 쪽수로는 객관식 문제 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가 연관해서 나오겠어요? 가시리와 진달래꽃이 이별의 정한에 대해서 다루고 있으니까 이별의 정한이 나타난 작품을 보고 상황, 정서, 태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묻는 문제가 나올 거고요. 요 앞에 오십사 번 전에 나오는 문제는 대부분 표현법에 관한 문제예요. 표현법. 뭐 가시리, 뭐 삼은보, 그죠? 삼은보와 연관된 작품. 진달래꽃도 삼은보니까요. 그 다음에 진달래꽃에 반어와 역설이 쓰였죠. 그래서 반어와 역설이 쓰인 작품 고르는 거. 이런 표현법에 관한 문제를 쭉 풀었다면 이제 오십사 번부터는 내용에 관한 공통점, 차이점을 묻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십사 번, 어, 오십육 번, 오십구 번 이렇게 어, 이 문제들에 나온 지문을 함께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십사 번 문제가 위시의 위시, 위시, 위시는 가시리였는데 가시리와의 공통점을 찾으래요. 그러니까 가시리는 일단 뭐예요? 이별의 상황에서 어, 내가 화자가 임을 잡으면 돌아오지 않을까봐 아쉬워하지만 체념하면서 보내주고 소망을 기원하는 시였어요. 그러니까 재회를 기원하는 시였어요. 자, 그러면 이 작품 봅시다. 정지상의 송인인데요. 고려시대에 쓰여진 님을 보내는 노래예요. 송 보내다라는 뜻이거든요. 사람을 보내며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여기도 상황은 뭐예요? 이별의 상황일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비겐, 비가 갠 뒤에 언덕 위에 풀빛이 푸른데 남포로 임을 보내는 구슬픈 노래는 대동강 물이야 언제 마르겠습니까? 마는 해마다 이별, 이별 눈물로 강물을 보태니까 마르지 않겠다라는 시예요. 자, 이 시는 이별의 정한을 노래한 작품 중에서 가장 이제 작품성이 뛰어난 시죠. 그런데 보니까 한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한시입니다. 자, 해석을 해보면 비갠 뒤 언덕 위에는 풀빛이 더욱 푸르대요. 그러니까 풀빛이 푸르니까 어, 아름답네. 풀빛이 푸르러 아름다워. 그런데 남포로 임을 보내는 내가 임을 남포로 보내어 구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노래는 슬프죠. 나의 노래는 슬퍼요. 나의 노래는 슬퍼. 그래서 대동강물은 언제 마르리? 그러니까 의문형 어미죠. 그러니까 마른다 안 마른다 끝까지 볼까요? 왜냐하면 내가 해마다 이별 눈물로 강물을 보태니까 어, 대동강물은 마르지 않을 것이다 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포로 임을 보내면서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는데 해마다 내가 이 이별의 눈물은 점점 더 양이 많아질 거야. 그래서 대동강물은 나의 눈물 때문에 마르지 않을 거야 라는 굉장히 이제 작품성이 뛰어난 시라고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이 시에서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뭐냐면 표현법인데 풀빛이 푸른 것은 긍정이고 내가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것은 부정이에요. 그래서 대조적 이미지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대조적 이미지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나의 슬픈 노래가 얼마나 슬픈지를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대조적인 시어를 통해 혹은 대조적 이미지를 통해서 화자의 슬픔을 강조하고 있다. 그러면 맞는 말이고요. 대동강물은 마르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나의 흘린 눈물이 해마다 그 강물을 보태기 때문이야. 자, 그러면 내가 아무리 눈물을 많이 흘려도 대동강에, 그죠? 마르지 않을 정도의 많은 눈물을 흘리지, 흘리지는 않을 거니까 역설적 상황을 설정한 거죠. 왜 설정했어요? 화자가 얼마나 슬픈지를 강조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제 화자가 임을 보내는 슬픔을 역설적 상황을 통해 그 다음에 대조적 이미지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조하기 위해서 쓴 이 풀빛이 푸른 데에는, 그죠? 화자의 슬픔을 뭐하는 부각하고 강조하는 객관적 상관물이다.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알아두시고 화자의 슬픔을 부각하는 소재는 슬픈 노래와 대동강 물, 이별의 눈물이 되겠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화자의 상황은 어떤 상황? 이별하는 상황이죠. 정서는 이별의 정안이겠고 태도는 체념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내, 그러니까 임을 보내니까 난 너무 슬프다. 그래서 눈물이 정말 많이 흘러서 대동강 물을 채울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알아보시고, 그럼 선지를 볼게요. 위시는 가시리가 아니고 진달래꽃이었네요. 그럼 진달래꽃과 비교해 보는데 이제 표현법에서 요거 하나 더 알아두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선지로 나오는데 요런 거예요. 봐요. 자, 이렇게 슬픈 노래를 부르, 어, 그죠? 부르네 라고 한 다음에 대동강물이야 언제 마르리? 마르지 않겠다. 왜냐하면 해마다 이별 눈물을 내가 보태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 음, 얘는 이제 사연으로 되어 있는 기승전결, 아, 사, 행으로 되어 있는 기승전결의 구조죠. 그런데 이 전과 결을 한번 바꿔보면 훨씬 더 이야기가 자연스러워요. 남포로 임을 보내면서 내가 슬픈 노래를 부르는데 내가 이별의 눈물을 하도 많이 흘려서, 그죠? 대동강물에 보태, 어, 보태기 때문에 대동강물은 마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전과 결을 뭐 할 수 있어요? 도치 의 방식을 통해서 바꿔놓는다면 훨씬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여기에 도치법이 쓰였다. 그죠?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 번 선지 한번 볼까요? 도치의 방식을 사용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해요. 그러니까 도치를 사용하면 당연히 시적 의미를 강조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도치의 방식이 여기 사용됐죠. 금방 전과 결에. 그러면 진달래꽃은 어디 사용되어 있습니까? 바로 여기 사용되어 있네요. 마지막 연에 나보기가 가시, 엮여 가실 때는 뭐요? 죽어도 눈물을 아니 흘리겠다. 아니가 부사고 부사는 이제 용언을 꾸며주니까 얘가 바뀌어야 돼요. 죽어도 눈물 아니 흘리겠다. 그래서 여기에 도치법이 사용되었다. 이렇게 세심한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 되겠고요. 이 번 선지 볼까요? 시각적 이미지를 환기한다. 시각적 이미지 있죠. 불러일으켜요. 어디 있습니까? 진달래꽃 시각적 이미지고, 그 다음에 대동강물이라고 했었고, 풀빛 푸르다. 그러니까 시각적 이미지가 당연히 있네요. 삼 번 선지 이별의 상황에서 느끼는 정안에 정서 나타나는 거 맞고요. 자연물. 자, 진달래꽃에서는 진달래꽃, 여기서는 남포의 강물, 그 다음에 푸른 불빛을 이용해서 푸른 풀빛이죠. 화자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부정적 현실을 극복해 나가려는 화자의 의지가 없어요. 왜요? 이별의 상황에서 둘 다 뭐하고 있습니까? 체념하고 있으니까 의지가 드러나고 있지 않죠. 만약에 의지가 드러나려면 뭐예요? 이별을 거부하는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하는 거죠. 네, 다음 문제 오십오 번입니다. 한번 볼게요. 위시 화자가, 위시는 진달래꽃의 화자예요. 이별 후에 만약에 복의의 시를 지었다고 할 때 화자의 심정으로 적절한 것이 뭐냐. 자, 그러면 위시 진달래꽃에서 화자는 슬프지만 반어법을 통해서 슬픈 마음을 감추고 참으면서 님을 보내줬어요. 그 다음에 이 시를 지었대요. 봅시다.
어저 내일이야 그릴 줄을 모르더냐. 이시라 하더면 가랴마는 제구태어 보내고 그리는 정은 나도 몰라 하노라. 자, 어떤 게 느껴져요? 와, 내가 지금 나도 몰라 라고 하면서 뭐요? 음, 후회하는 정서가 느껴지네요. 어저 봅시다. 어저는 그냥 감탄사야. 아, 이런 감탄사죠. 감탄사. 자, 감탄사. 그 다음에 내 일이 그릴 줄 모르더냐. 내가 한 일이 그릴 줄 모르, 모르더냐. 그리워할 줄을 몰랐더냐. 그럼 자신이 한 일이 뭐예요? 님을 보낸 거죠. 내가 임을 보내고 그리워할 줄 몰랐어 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내고 그리워할 줄을 그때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탄식하고 있는 거네요. 이시라 하더면 가라마는. 그러니까 뭐가 빠졌어요? 내가 님을 내가 님을 만약에 있으라고 붙잡았더라면 님이 구태여 갈까마는. 그래서 제, 제 구태여를 요 앞으로 도치시키면 주체가 누가 돼요? 님이 되는 거죠. 님이 제 구태여 갈겠어 라는 뜻이겠죠. 내가 잡았다면 님은 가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석한다면 도치의, 그죠? 도치라는 표현법이 사용된 거고, 또 하나는 제 구태여의 주체를 화자로 볼 경우에는 내가 있으라 했다면 가지 않았겠지만 화자 내가 구태여 보내고 그리워하는 정은 나도 몰라 하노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제 구태여를 이 서술어 앞에 이렇게 행간 걸침으로 밑으로 놓는다면 어, 구태여의 주체를 화자로 보고 이때 표현법은 뭐다? 행간걸침이다. 그럼 행간걸침은 뭐예요? 원래 주어와 목적어와 뭐 부사어와 또 혹은 서술어, 이것들은 같은 줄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시인이 어, 서술어를 뒤로 뺀다던가 아니면 부사어를 뒤로 뺀다던가 목적어를 뒤로 뺀다던가 주어를 뒤로 뺐어요. 그러니까 같은 행에 놓지 않아요. 이런 표현법을 우리는 행간걸침이라고 해요. 행간걸침은 왜 사용해요? 화자의 정서나 주제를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두 가지 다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쨌건 두 가지 다 해석해도 화자의 슬픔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의미를, 그러니까 시어의 의미를 두 가지로 해석한다 그러면 중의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시는 중의법을 사용해서 화자의 슬픔을 강조한다. 이 시는 도치법을 사용해서 행간걸침을 사용해서 화자의 이 슬픔을 강조한다. 그러면 다 맞는 말이죠. 그리고 나서 보내고 그리워하는 정은 나도 몰라 하노라 그러면서 이 화자의 슬픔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황진이가 지었고요. 우리말의 절묘한 표현이 두드러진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에서 화자의 상황은 뭐니까 상황은 임을 떠나보낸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미 이별을 한 상황이에요. 상황에서 정서는 다시 정서는 뭐야? 이별의 정한이죠. 이별의 정한이고 주제는 어, 똑같죠? 이별의 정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석을 했다면 만약에 진달래꽃을 화자가 그때 이미 떠나려 할 때 보냈죠. 보내고 나서 이런 시를 썼어요. 이런 시를 쓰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그때 이렇게 그리워할 줄 알고 있었는데, 그죠? 알고 있었어. 모르더냐는 알고 있었다는 설의법이에요. 설의법. 그래서 알고 있었는데 구태여 내가 그때 왜 보냈지? 라는 뭐야? 후회의 어 뭐죠? 후회. 후회와 이 슬픔의 심화를 보여주고 있는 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